오늘은 신규 영웅 프레야와 다른 영웅들 간의 상호작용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 우선 디바의 매트릭스나 오리사의 수호의 창, 시그마의 키네틱 소나기 같은 스킬에는 기본 공격과 궁극기 등이 모두 먹히고 모든 영웅의 방벽에는 모든 기술이 막혀버려. 그리고 궁극기의 경우 발사 delay가 있기 때문에 로드호그의 갈고리나 둠피스트의 우클릭 같은 CC기 기술들에는 끊겨버릴 수 있어. 대신 프레야의 궁극기에는 CC기 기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라인하르트의 돌진 같은 스킬을 끊어버리고 메르시나 파라에게 맞힐 경우 아래로 떨어져버려. 게다가 애쉬의 밥이나 정커퀸의 궁극기에 사용했을 경우 달려오는 적을 멈추게 만들 수 있어. 그리고 리퍼가 순간 이동을 할 때 맞힐 경우 순간 이동이 중도에 끊어져 버리기도 해. 대신 우클릭을 맞췄을 경우 리퍼가 망령화를 쓰면 화살이 아래로 떨어져 버리고 궁극기를 맞췄을 때도 터지기 전에 망령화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 그리고 우클릭 기술과 궁극기의 경우 정크랫의 궁에도 맞힐 수 있어. 만약 궁극기를 자리야 방벽에 맞췄을 경우에는 데미지는 입지 않지만 약간의 넉백 효과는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 그리고 자리야에게 궁극기를 맞췄을 때 자가 방벽을 사용할 경우 터지기는 하지만 옆에 있는 적에게 터지는 데미지까지는 들어가지 않고 겐지가 튕겨내기를 사용하면 기본 기술과 우클릭 궁극기까지 모두 튕겨낼 수 있어. 추가로 만약 상승 기술을 사용할 때 솜브라가 해킹할 경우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고 시메트라의 경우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감시 포탑으로도 궁극기를 막을 수 있어.